네, 스니커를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헝그리한 unboxing 26번째 시간입니다. 좀 전에 에어조던 11 레전드 블루를 함께 열어보았는데요. 바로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조던 Ultimate Gift of the Flight, 조던 Ultimate Gift of Flight Pack. 네, 강남 나이키에서 당첨이 되어가지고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255, US 7.5 사이즈네요. 제 사이즈는 그 공홈에서 당첨되었기 때문에 한번 255 자그마한 사이즈를 한번 사보았습니다. 바로 볼게요. 두 개를 한꺼번에 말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역광이라서. 네, 헝그리한 unboxing은 함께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은은하게 코끼리 패턴이 보이는 그런 박스이고요. 조던 Ultimate Gift of Flight 11과 29, 29 제품이 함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럼 열어보도록 하죠. 먼저 29부터 열어보죠. 특유의 그 조던 비상 속지가 함께 있고요. 네, 아주 레전드 블루 색상으로 꾸며진 29의 모습입니다. 바닥에 투명한 아이스솔이 있고요. 아이폰도 광각 렌즈를 한번 사고 싶어요. 그래서 좀 더 좁은 그 거리에서도 좀 광각적으로 볼 수 있게 한번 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빅점프맨이 있는 그 29으로 이 패키지가 구성됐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개인적인 아쉬움이 있습니다. 속에는 종이 슈트리가 있고요. 마분지 슈트리죠. 그럼 바로 숨이 차네요. <laughs> 11을 보겠습니다. 짜잔, 이것은 그 중국 제품 같은데 중국의 유통되는 그 제품에 들어있는 그 안내가 있네요. 그거 분명히 강남 나이키에서 구입한 건데요. 아무튼 속지는 다른 보통의 29 제품의 똑같은 색상입니다. 그리고 모습을 드러낸, 네, 팬턴, Legend Blue 팬턴 색깔의 에어조던 11 Ultimate Gift of Flight Pack에, 발음이 안 좋죠? 네, 들어있는 제품. Men 사이즈 255 사이즈입니다. 바닥은 하얀, 그리고 카본, 특유의 카본. 마치 조던 11 Cool Gray가 하늘색으로 덮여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다른 제품이죠. 잠깐 레전드 블루와 함께 비교를 해보자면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11은 진리입니다. 진리죠. 그리고 heel cup에 있는 이 뭐라고 해야 하냐, 이 재질이 다른 11들과는 다른 재질입니다. 이런 약간의 그런 뱀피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재질인데, 이것은 마치 25주년의 재질과 같은 그런 재질의 검은색으로 된 heel cup입니다. 네. 그리고 안에 shoe tree를 보겠습니다. Shoe tree는 네, 이런 색상이네요. 역시 레전드 블루와 비슷한 색상인가요? 똑같은 색상인가요? 네, 거의 흡사합니다. 근데 약간, 아이고 안 보이시죠? 약간 이쪽이 그 Gift Play <laughs> Ultimate Pack의 shoe tree고요. 요게 레전드 블루의 shoe tree인데요. 보면은 약간 이쪽이 더 탁한 하늘색, 파란색을 띠고 있고 맑은 하늘색 이렇게 띠고 있습니다. 아무튼 Ultimate Pack에 들어있는 shoe tree입니다. 레전드 블루를 보여드릴 게 아니고 이 녀석을 보여드리죠.
네, 요렇게 생긴 아주 멋진 11은 진리, 절대 진리 점프맨 insole 그렇게 들어있고요. 나머지 한쪽도 같이 꺼내서 보면은 네, 역시 멋진 색상의 에어조던 11 Ultimate Gift of Flight Pack에 들어있는 제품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대강 여러분과 unboxing을 하면서 제품의 그 느낌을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전에 발매되었던 것들 11들도 같이 비교하면서 보셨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네, 분명히 레전드 블루는 정말 멋있습니다. 두 레전드 블루 시리즈들이 다 정말 나름대로의 포스를 뿜으면서 정말 11은 진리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그런 제품들을 함께 보았습니다. 네, 제 방 모습을 함께 보고 있는데요. 제 작업실 방입니다. 술 가지고 놀러 오시면 진하게 한잔 하실 수 있는 그런 작업실입니다. 그리고 샘플도 같이 보면 또 느낌이 살겠죠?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hungry한 unboxing, 즐겁게 보셨나요? 네, 올해는 정말 이것으로 마치게 될지 아니면 또 그 27일에 에어조던 1 프라그먼트를 또 입수하게 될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하지만 아무튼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즐겁게 에어조던 11들, 새롭게 나온 11들을 함께 집중 조명하는 그런 즐거운 unboxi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구독, 또 많은 펌질을 해주심으로써 공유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또 언제나 나이키의 협찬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홍보 잘 되잖아요. <laughs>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